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무기는 전기속성 속사 프레임의 파동소총인 스칼라 퍼텐셜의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스칼라 퍼텐셜 파동소총은 소원의 시즌 나온 소원의 시즌 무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소원 시즌 활동인 윤환, 그리고 리븐의 은신처, 그리고 기타 등등을 통해서 얻을 수 있고, 이제 소원 engram을 통해서 집중도 할 수 있고, 빨대 5개 얻으면 제작도 할 수 있다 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것에 대한 영상은, 그러니까 획득 방법에 대한 영상은 소원 시즌 무기 파밍 방법 영상을 링크도 해놨고 예전에 업로드 해놨으니까 그걸 보시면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무기의 특징점은 능력 자체는 뭐 이게 속사 프레임 전기 속성의 파동소총은 이미 이전에 하나 있었어요. 그 왕의 몰락, 왕의 몰락이 아니고 그 크로타의 최후, 거기에 파동소총이 있었죠. 똑같은 프레임에 똑같은 속성입니다. 그게 있었어 가지고 뭐 그게 있으면서 이거를 쓸만하느냐는 뭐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문제지만, 이 무기 자체도 보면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특성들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PVE에서 괜찮은 거, 뭐 잔돈, 범람, 광휘작용, 접근 회피 있습니다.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보면은 데미지 증가 특성이 있죠. 황금 트라이콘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거, 고난이도 활동에서 좀 괜찮은 집중력 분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PVP에서 쓸 수 있는 머리 추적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엄청나게 뭐 소모보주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런데 엄청나게 나쁘다고 볼 수도 없고 막 엄청 좋다고도 못하겠어요. PVP에서는 좀 괜찮아 보입니다. PVP에서는 너무 괜찮은 특성룰이 퍼져 있어가지고 괜찮은데, PVE에서는 굳이 뭐 다른 괜찮은 게 있는데 이걸로 대체할 필요는 없다고 보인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똑같은 속성에 똑같은 프레임에 같은 총기가 있으면은 이거는 다른 식으로 쓰고 이거는 다른 식으로 쓰고, 그러니까 두 개를 똑같은 특성 조합으로 만들지 말고 좀 특별하게 따로 쓰시라는 걸 항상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만약에 그쪽 거를 다르게 썼다면 이쪽 거는 좀 더 다르게 쓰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제일 좋다는 소리예요. 자, PVE 추천 특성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파동소총도 마찬가지로 연사형 총기이기 때문에 총열은 그냥 화살촉 브레이크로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얘기하지만 연사형 총기의 화살촉 브레이크는 거의 이제 무한 단물까지는 아니라도 엄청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사거리를 PVE에서도 중요시하는 사람인데, 그런데도 사거리를 안 고르고 화살촉 브레이크를 고릅니다. 물론 안 그런 것도 있죠. 뭐 기관단총이나 자동 그 기관단총이나 핸드 캐논 같은 경우에는 기본으로 반동방이 높기 때문에 조금만 채워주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화살촉 브레이크를 무조건 붙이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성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탄창류. 탄창류는 부가 탄창 하나만 고려해 보세요. 연장은 안 됩니다. 재장전이 너무 느려가지고 재장전 커버 특성이 있어도 재장전은 높은 게 좋은 거예요. 커버 특성이 발동을 안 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발동하기 쉬워가지고 뭐 요거를 써도 상관없을 때가 있긴 할 겁니다. 요거들 써도 될 만한 상황이 많이 발동할 수 있어. 그렇지만 저는 요걸 더 추천합니다. 두 발 더 쓸 수 있는 거예요. 세 발씩 나가니까 한 번 쏘면. 자, 그리고 만약에 그냥 재장전을 올리고 싶다면 나팔 탄창이나 전술 탄창. 요거는 탄창 같이 오르고 한 발 더 늘어나죠. 재장전 속도도 올라가니까 결국에는 추천할 만한 특성은 부가, 나팔, 전술이고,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사거리만 가겠다 그러면 사거리를 위해 정밀조준 탄약을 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됐고, 세 번째 특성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잔돈도 쓸 수는 있습니다만 여기에 쓰기는 약간 애매하다고 보입니다. 만약에 잔돈에 여기에 그 볼트 샷 같은 거 있으면은 뭐 잔돈 <laughs> 엄청나게 좋았을 텐데 여긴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잔돈을 뭐 굳이 안 써도 됩니다. 이거는 어차피 다른 거랑 있을 때 베스트 속성은 아니에요. 거의 그러니까 2지망 3지망이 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거를 보겠습니다. 일단은 재장전의 가장 좋은 광휘작용은 베스트로 봅니다. 베스트. 여러분들 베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PVE에서는 광휘작용 진짜 베스트라고 보시면 돼요. 자, 베스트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범람. 범람은 근데 여러분들이 잘 써야 돼요. 왜냐면은 중탄이나 특탄이나 그걸 먹어야만 되거든. 근데 주무기를 쓰다 보면 중탄이나 특탄을 아예 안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원래 좀 써가지고 탄박스를 먹을 때마다 이제 범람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범람은 주무기에 쓸 때는 여러분들의 플레이 스타일을 잘 생각해서 고르시는 게 맞습니다. 특탄이나 중탄은 범람 있으면 그냥 와 써야지 이게 맞는데, 주무기는 좀 생각을 해야 돼. 많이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요걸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접근 회피나 범람을 선택하고, 요거는 이제 제일 나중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나머지는 나머지 좀 애매해. 투과성이 요즘에 그 삼투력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이거 <laughs> 예, 이거랑 비슷하게 좋아하시는데 저는 별로 좋진 않아 보입니다. 이거는 삼투력이든 투과성이든 나는 이거 생각하는 게 그냥 기원 특성의 어느 무기 기원 특성에 이걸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여기에다가 3, 4번 특성을 대체할 만한 특성은 아닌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그래서 뭐 그건 둘째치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게 베스트고, 그 다음에 요거 제일 마지막으로 잔돈도 한번 생각해 볼 수는 있다. 네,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자, 네 번째는 황금 트라이콘. 저는 여기서 베스트가 황금 트라이콘이라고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고난이도용으로 집중된 분노가 낫다고 보입니다. 네, 그 다음이 집중된 분노가 낫다고 보여요. 아니 뭐 집중된 분노가 나쁜 특성은 아닌데 주무기에서 발동하기가 좀 짜증나긴 해요. 예. 데미지 증가량은 높은데 내가 가지고 있는 총알의 탄창 반 이상을 헤드샷을 해야 돼. 헤드를 맞춰야 돼요. 이게 삐끗하면은 발동이 느려지기도 하고, 그래서 고난이도에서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고난이도에서는 빨간 애들도 좀 많이 때려야 하잖아. 뭐 한두 방에 죽진 않지 않습니까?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좀 괜찮다고 보시면 돼요. 네, 직부는 아시겠지만 데미지 증가량이 좀 높아가지고 그냥 뭐 탄이 딱히 없을 때는 그냥 정예 처치할 때도 그냥 드륵드륵드륵 맞추면은 자동으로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되게 괜찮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상황에서 황금 트라이콘은 뭐 저중 고난이도 다 커버가 되고, 그 집중된 분노는 이제 중 고난이도 정도에서 특히 고난이도에서 상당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머추는 그냥 PVE에선 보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소모 보조 필요하신 분 쓰시면 되고, 분석은 예능입니다. 예능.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분석 같은 경우에는 뭐 때문이냐면은 삼중 사격에 정밀한 환불 막 같이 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예능 픽입니다. 예능 픽. 뭔 소리인지 아시죠? 주무기에선 그래요. 특탄에서는 약간 써먹을 만한 가치는 있어요. 써먹을 만한 가치는 있지만 주무기에서는 거의 예능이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조합해 보면 앞대가리는 화살촉 브레이크, 총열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거리 가려면 정밀 조준 딱 하나밖에 없죠. 요거고, 그 다음에 탄창으로 가려면 부가 탄창으로 가시고, 그 다음에 재장전 속도까지 고려한다면 나팔 탄창이나 전술 탄창 가시면 됩니다. 전술은 아시죠? 탄창 안정성, 재장전 속도 다 올라간다는 거. 그러니까 골고루 올라간다는 거예요. 세 번째 특성은 광휘작용 100% 추천해 드리고, 광휘작용 말고 접근 회피, 범람, 그 다음에 잔돈 같은 경우는 범람이랑 접근 회피는 2픽, 잔돈은 3픽 정도로 제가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듯이 황금 트라이콘은 올라운드. 황금 트라이콘 쓸 때 여러분들 잘못하시는 게 그거예요. 내 하위 직업하고 무기를 맞춰야 돼. 그러니까 이건 전기죠. 예, 전기잖아. 전기니까 황금 트라이콘은 쓰실 때는 하위 직업을 전기로 맞추셔야 된다. 그리고 집중된 분노도 고난이도에서 나쁘지 않다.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전기니까 잔돈이 은근히 쓰기 쉬울 겁니다. 그렇지만 이게 최고라는 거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걸작은 뭐 재장전, 사거리, 조작성 요 정도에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는 조작이나 사거리를 넣을 것 같아요. 저는 사거리 덕후니까 거의 사거리를 넣겠죠. 자, PVP 추천 특성부터 가보겠습니다. PVP 추천 특성 가보겠습니다. 일단 사거리 찍어놓고 시작합니다. 자, 두 개만 찍어놨을 때 이게 10씩 올라가거든. 그럼 32.44에 그 조준 사거리를 볼 수가 있어요. 뭐 요거까지 10단계 찍으면은 뭐 한 33 조금 넘을 것 같기도 해. 근데 이게 얼마 올라갈지는 확실하게 볼 수가 없어요. 영어로 바꾼 다음에 하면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그리고 건스미스 사이트 가시면은 좀 더 자세한 내용이 나오니까 그걸 확인해 보세요. <clears throat> 자, 그래가지고 만약에 여기서 이제 32.44가 나오잖아. 그럼 요거 누르면은 더 오르겠죠. 그렇지만 여기에 이제 화살표 브레이크 찍으면은 32.44로 조작성까지 올리면서 딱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중요한 것이 조작성을 올릴 만한 특성이 있긴 있지만 저걸 사용하기에는 약간 아까워요. 무슨 소리냐? 조작성이 없는 특성은 조작성을 올리기 위한 조작성이 없는 총기는, 낮은 총기는 조작성을 올리기 위한 수단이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여기 능란한 무장이 있어. 능란한 무장을 사용할 거면 다른 데는 전부 다 사거리를 챙겨도 돼요. 근데 능란한 무장을 사용할 게 아니라면, 능란한 무장은 좀 그런 게 있죠. <clears throat> 좋지만, 정말 좋지만, auto aim cone size 줄인다고 나와 있잖아. 이게 다 허용되는 거예요. 이게 종합적인 거를 얘기하다 보니까 약간 안 맞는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능란한 무장을 사용하지 않을 거면 접근 회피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접근 회피만 있어도 뭐 사거리도 늘어나고 그 다음에 잘 맞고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잘 생각하셔야 돼. 능란한 무장은 여러분들이 이제 야 이거 딱 하고 선택할 만한 게 아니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능란한 무장 비추하는 건 아니고 능란한 무장 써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거샷도 쓰고 그러는데 뭐 써도 되는데 사용을 해보고 이게 나한테 가치가 있나? 그거를 생각하고 해야 돼. 그러니까 저는 여기에서는 거의 접근 회피를 추천해 드려요. 접근 회피를 추천해 드리고, 네 번째는 이제 머리 추적기. 데미지 증가 특성으로 황금 트라이콘 있죠. 근데 머추는 데미지 증가 특성이라기보다는 약간 보조해주는 개념이고, 보조해주면서 이제 잘 맞기도 하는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 추적기는 이제 파동소총에서 매우 괜찮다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만약에 그냥 데미지만 올리고 싶으면 황금 트라이콘 가지는 게 맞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요거는 약간 어려우니까 <laughs> 직부는 약간 발동시키기 어려우니까 좀 애매하고, 다른 거는 생각해 볼 필요가 없다. 고지대는 여러분들 이제 10% 데미지 증가인데 이게 맵에 따라는 괜찮게 사용해 볼 수 있을 때가 있을 거예요.
맵에 따라 위에서 아래를 보는 그런 맵이 꽤 많아요. 그 수호자 한 명 사이즈거든. 이거 발동하려면 내가 땅에 바닥에 그 발을 붙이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고지대가 이제 무시할 만한, 흰탄에 무시할 만한 특성 자체는 아니에요. 근데 맵을 잘 파악해야 돼. 무슨지 아시죠? 아마 깃발 내리기 같은 데서는 잘 쓰일 수 있을 겁니다. 거기는 이제 위에서 아래로 보는 게 꽤 많으니까, 그러니까 맵에 따라서 사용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PVP에서 사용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잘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만약에 이제 능란한 무장을 쓸 거라면은 여기를 사거리 쪽이나 그런 걸로 맞추시는 게 좋을 거라는 거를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는 머추가 좀 괜찮아 보여요. 황금 트라이콘보다는. 이건 데미지 증가, 요거는 util 및 데미지 보조라고 생각하시면 돼. 오케이? 내가 얘기해야 될 건 다 해드렸어요. 아, 광휘작용은 이제 따랑따랑 때리면은 재장전이랑 이제 핸들링이 빨라지는, 그 조작성이 많아지는 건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PVP에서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걸로 많이 맞추다가 다른 무기로 빨리 바꿔서 치는 경우, 뭐 그런 경우죠. 그렇게 되는 경우는 뭐가 있을까요? 막 치다가 마무리하는 거는 유탄 발사기가 있겠죠. 유탄 발사기 빨리 꺼내가지고 꾹펑해서 마무리할 수도 있고, 코너 뒤에 있는 애들도 맞출 수 있으니까 그거, 아니면 파동 유탄으로 바꿔가지고 쏠 수도 있겠죠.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서 잘 맞춰야 되는 겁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봤고요. 요 무기는 제가 보기에는 PVE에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왜 나쁜 특성이 없어요. 황금 트라이콘도 좋은 특성이고, 새로 나온 요 광휘작용도 엄청 좋은 특성입니다. 광휘작용은 연사용 총기에는 좀 많이 괜찮은 특성이라서, 예, 물론 이게 막 그 저거 있잖아, 그 헤드 쓰는 거, 뭐 신속 발사보다는 막 엄청나게 드라마틱하게 재장전이 오르지 않지만 기본적으로 재장전 수치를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특성입니다. 그래서 PVE나 PVP에 전부 괜찮다. 근데 PVE에는 약간 딸릴 수 있다. 그러니까 완전 강추는 아니고 약간 좋다. 약간 좋기만 하다. PVP에서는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PVE에서 그 크로타에 있는 파동소총을 많이 쓰기 때문에, 왜냐면 그건 볼트 샷이 붙어 있거든. 전기에서 볼트 샷 붙으면 난리 나죠. 그래가지고 그거를 좀 더 많이 쓸 것 같습니다. 굳이 쓴다면. 그래서 요거는 다른 것으로 운용을 하는 게 제일 좋아 보여요. 자, 아무튼 여기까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아우, 말도 안 나와. 다음 영상으로 봅시다. 바이바이.